One, two, three, four. 사랑하는 책 성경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 나의 사랑하는 책 성경 하나님
할머니께서 들려주시는 성경 이야기 사백네 번째. 하나님을 떠나면 분명히 망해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래요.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펴신 팔의 능력으로 사백삼십 년간 애굽에서의 종살이를 벗어나 약속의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의 새로운 주인으로 아주 당당했어요. 그러나 풀의 꽃과 같이 한순간에 모든 영광이 끝이 났지요. 그것은 이스라엘의 영원하신 기업이며 우리의 보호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의 명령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모세로부터 여호수아, 사무엘, 다윗, 요아스, 여호야다, 히스기야, 요시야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영원하기를 위하여 노력했는지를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 약속.
그러나 이스라엘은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유다로 갈라져 우상 숭배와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이 하늘을 찌를 때 북방 이스라엘은 호세아 왕을 마지막으로 앗수르에게 망했지요. 남방 유다도 므낫세와 같은 지독한 우상 숭배를 하는 왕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기도했던 왕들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이 늦춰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은 단번에 성취되는 일이 아니라 계속해서 다음 세대로 이어져야 하는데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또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 그리고 다시 요시야 왕의 아들 시드기야를 마지막 왕으로 바벨론에게 망하게 되었지요.
따라 살래요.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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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따라 순종할래요.
하나님 아버지, 북방 이스라엘이나 남방 유다가 망한 것은 그들의 군사력이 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우상숭배 때문에 망했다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심을 듣고 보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마음 다해 제일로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One, two, three, four. 나의 사랑하는 책 성경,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 나의 사랑하는 책 성경, 하나님 약속. 똑똑똑똑똑똑똑 똑똑똑똑똑똑 성경 속으로. 슝슝슝슝슝슝슝 슝슝슝슝슝슝 말씀 따라서 성경 읽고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래요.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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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따라 순종할래요. 나의 사랑하는 책 성경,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 나의 사랑하는 책 성경, 하나님 약속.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성경이 좋아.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말씀이 최고. 성경 읽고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사랑할래요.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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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따라 살아갈래요. 할래요.